동영상 하는 거야. 집에 와서 이렇게
사인 오고 있다고?
어, 엄마
열일을 하고 있다.
어 맨날 이것만 시키잖아 엄마가. 이렇게 맨날 집에 오면은 사인을 합니다. 끝. 끝. 엄마.
됐어?
어.
이걸 어디 가서 파는 거야,
그 엄마 그거를 엄마 카메라를 가리면 어떡해.
아, 액자를 사.
찍고 있는.
그래서.
형들이 부모님을 위해서 해주신 겁니다. 엄마 때문에 망했어. 지금은 명절에 어, 가족끼리 펜션을 가기 때문에 어, 마트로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좋아졌어. 봐봐 아빠, 이만한 이만한 거야. 이게 카메라야. 처음 보지?
응.
음.
신기하다.
응.
끝났어 이제?
어?
끝났어?
끝났어. 이게 지금 이게 사람들이 많아서 아, 제가 어떻게 아, 이게 제가 못하게. 아니 이거 이거를 그럼 엄마 이거밖에 없어 크기가. 근데 이거 옛날에 엄마 이거 많지 않았어? 종이컵 이거 그냥 어차피 이런 거 있잖아.
어. 아.
응. 계산하러 가자. 오늘 좀 돌아볼래?
저 끝에 있다. 어디서 계산을
여기야 여기. 아빠 기다려.
알았어요.
가족끼리 펜션에 놀러 왔습니다. 음. 머리가 눌렸어.
원래 원래 누나가
아빠, 아 아빠 나 이거 찍는데. 아빠 아빠 나왔어.
이렇게 찍어봐야 되겠다. 이러고 아, 다리만 출연해야 돼. 아빠. 다리만 출연하게 해서. 이게 지금 아빠가 시끄러워가지고. 아, 보였다. 에이. 이렇게 보이, 보이지 아빠?
하면 돼?
내가 보이지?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찍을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찍어. 그래야지 이제 좋은 거야. 얼굴 나와? 아빠 가만히 찍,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잡고 있어. 아빠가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응.
잘 나와?
진짜 작다, 근데.
요새 이거야, 누나.
오, 잘 탔네.
맛있어?
오, 좋다.
어, 잘 말았네.
맛있다. <laughs> 살다 살다 누나가 고기 굽는 걸 처음 보네.
느끼해지고.
니 때문에 그러잖아. 네가 그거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좋은 거지 뭐.
나, 아, 어.
아, 이거
훈아, 우리 한 잔씩 다 먹어버렸는데 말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네가 말해야지. 나는 못 하는데.
아 이게 왜 얼굴을 못 찾냐?
얼굴이 안, 얼굴이 아닌가 보지. 이건 좀 짱?
이거 했어.
어?
아니, 제일 좋은 걸로 해놨대.
쫓아온다.
아니, 사만 원짜리도 있어. 한 팩에.
아, 네 얼굴로 인식해서 그런 거지.
어, 봐봐. 이렇게 쫓아와.
한 팩에 사만 원짜리 있었어.
진짜. 그냥 다 먹을래.
화면 어떻게 돌려?
나도 몰라. 아, 정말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 열일하는 척하는. 어, 근데 너 옷 자체가 좀 지금 고깃집 알바생 같아.
브랜드는 겁나게 따져 보면. 누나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